예, 죄송합니다. 많이 기다리셨나요?
지금 몇 시니 지금? 어?
예, 죄송합니다.
이게 지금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말이야.
빨리 오려고 했는데요.
지금 지금 어? 여기 좀 바쁜 사람 모셔놓고 지금 하는 이게 뭐야?
예, 죄송합니다. 예.
옷은 지금 이게 지금
예, 저 잠시 등산을 좀 다녀오느라고요. 예.
등산?
예, 네파 고객님들한테, 우리 시청자분들께 좀 더 정확한, 예, 네파의 이 신제품을 좀 소개를 해드리기 위해서 죄송합니다.
정신머리가 너 쉬는 날에 가. 너 왜 일할 때 그걸 산을 쳐 올라가 갖고 어? 아유, 막걸리 냄새도 나. 이 술도 처먹었어 이거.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예.
정신 나간 인간 같으니라고 말이야. 어?
자, 뭐 시작해야 되겠죠?
왜 그러냐?
예. 자, 이번 코너는 아, 네파의 최신 기술이 집약된 아주 스타일리시한 아, 신제품을 소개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아, 숨차네요. 예. 아웃도어 그것이 알고 싶다 시간인데요.
가만히 있어봐. 너 급하게 온다면서 메이크업은 받고 왔다?
아침에 하고 나갔습니다.
그, 그 산 꼭대기 간 게 아니고 중턱에서 여, 여자랑 뭐.
아, 절대 그런 거 아니고요. 아, 네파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올리시죠. 안허벙 씨 나오셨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마대상사 씨이오 안어벙입니다. 어.
예. 그 지난번에 변의봉 회장님께서 굉장히 그 화가 많이 나셔서 돌아가셨는데 어, 용케 또 나오셨네요.
음. 음.
다시 못 뵙는 줄 알았습니다.
우리 마대는 내가 없으면은 이게 저 돌아가지가 않거든. 그래갖고 나 같은 인재를 자를 수가 있나.
오늘 어떤 신제품, 어떤 쓰레기 같은 신제품, 아, 예, 죄송합니다. 어떤 신제품을 들고 나오셨는지요? 의기양양해 보이시네요.
살짝 삐질라 그러는.
아닙니다. 급하게 아직 원고도 다 못 보고 들어와서요.
쓰레기라고. 자세가 네가 인간 쓰레기야 네가. 어? 나 여기 지금 와갖고 준비하고 앉아있는데 지금 어? 머리털을 다 뽑아버리려고 그냥. 어우 진짜 열받아갖고. 오늘은 내가 아주 기가 막힌 걸 갖고 나왔어. 우리 마대상사의 노하우와 기술력이 응집된 어, 그런 기가 막힌 제품을 갖고 나왔거든.
예.
어.
예, 오늘따라 눈빛이 살아있네요.
어, 전설은 아니고 레전드 뭐 이 정도는 되는 아주 기가 막힌 걸 갖고 왔습니다.
예. 예.
어.
전설이 아니고 레전드다.
어. 비 올 때 말이지.
예.
이제 좀 있으면 장마철 왔는데 비 올 때 필수품을 내가 갖고 왔어.
예, 오늘 완전 기대가 됩니다.
응.
어떤 제품인지요?
아이 그럼 자 기대하시라. 휴대도 엄청 간편해. 봐봐. 여기 어, 여기다 넣어 갖고 왔어.
초소형인가 봐요. 예.
휴대가 어마어마하게 간편한.
예.
짜잔. 아우 스타일리시해.
예.
아, 어, 파리스 힐튼도 이걸 보면은 아주 그냥 갖고 싶어갖고 환장을 하는.
이게 뭔가요? 혹시 지금 장난하시는 겁니까?
<laughs>
방송이 장난입니까?
너는 방송이 장난에 늦었냐? 빵 게 어디서 장난 장난하고 자빠졌어. 이게 지금 어, 아주 고급스러운 어?
저 한글 디자인. 어, 이거 봐, 뭐 고시원 월세, 뭐 한식 한글 디자인, Made in 벼룩시장.
예, 어쨌든 들고 나오셨으니까요.
음.
이 제품은 어디에서 어떻게 써야 되는 겁니까?
아, 이거는 어, 저기 저 산성비가 이제 탈모가 굉장히 걱정 많이 되잖아.
예.
어, 이거 딱 쓰면은 그런 걱정이 없지. 아주 훌륭합니다 이게. 그리고 약간 좀 뭐라고 그래야 되지? 우리 선조들은 옛부터 항상 어디 갈 때 갓 쓰고, 어? 막 모자 이렇게 많이 썼잖아. 이런 그 선조의 지혜도 이렇게 약간 좀 조선시대 느낌.
비가 올 때 이것을 쓴다 이 말씀이시죠?
그렇지.
다 젖겠죠?
안 젖어 이거.
젖어서 찢어지겠죠?
이게 왜 찢어지니 이게? 어? 자,
물을 한번 뿌려볼까요?
뿌리진 마 일부러. 일부러 왜 그런 짓거리를 하고 앉았니?
새 거니까요.
어?
예.
그리고 이게 설령 네 말대로 좀 찢어졌어. 어? 그러면은 길 가다 갑판대 있으면 금방 또 이렇게 제자리 돼. 얼마나 좋아. 아,
그러니까 길에 널리고 널린 것 중에 하나다 이런 말.
보급이 잘 된다는 거지. 좋게 표현을 해. 어?
급할 때는 뭐 쓸 수 있겠는데요. 이게 단가요?
설마 내가 이것만 갖고 왔겠니? 사실 인정합니다. 완성형은 아니야 이게. 어, 그냥 아니야.
예, 그냥 봐도 그런데요.
뭐 그냥 봐도 그래. 확 그냥. 우리 마대에서 이거 이거의 단점을 보완할 수 있는 다른 제품을 하나 또 개발을 했거든.
예, 어떤 건가요? 확실하게 방수가 되는 제품입니까?
아유, 그럼 혁신이야 혁신. 기대합시다. 자, 들어갑니다. 짜잔. 야, 아, 너무 우아한 디자인.
잠시만요. 뭔가요, 이게?
꽃 모양 여기 꽃봉오리.
이거 초등학생들이 들고 다니는 그런 투명 우산 아닙니까?
야, 초등학생 우산 여기 이렇게 풍부, 풍부하니? 이렇게 이렇게 풍성하다고?
예쁘라고 장식한 거 아닙니까?
너는 일 차원이라 그게 잘 안 돼. 자, 이걸로 말하자면 대한민국은 장마철, 특히 태풍 피해가 엄청난데 이거 있으면 야!
예. 예.
아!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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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이게 뭔가요?
이걸로 말씀드리자면 태풍이 와도 몸이 젖지가 않아.
잠시만요.
어, 그런 날씨 보면은 옷이 막 다 젖고 빤스까지 젖고, 내가 그런 적이 그래갖고 내가 개발을 한 특수 magic umbrella.
특수 magic umbrella.
음, 여기 다 가리잖아 이렇게.
예, 뭐 비는 안 맞겠네요.
아주 안 맞습니다. 아주 기가 막히지 이거. 어.
봄부터 시작해서 올여름까지 비가 상당히 많이 내린다는 소식이 좀 있었는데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라라라라라라라 날 좋아.
이게 저 정신 사나우니까요.
아, 너무 좋.
예. 그런데 이게 저 방수는 확실하게 된다고 해도 글쎄요, 통풍이 될까요?
음.
좀 많이 더워 보이시는데요. 숨 막히지 않습니까? 벌써 땀도 흐르는 것 같은데요.
아니, 난 땀 흘린 적 없는데.
답답하지 않습니까? 이게 투습성이 전혀 없어 보입니다.
안 답답한데? 아, 공기 부족해. 아, 어.
예. 예, 좋으시면 계속 쓰고 계시지요.
아, 아, fresh해요. 아, 야, 비 올 때 방수만 되면 됐지. 뭐 투수 뭐 이런 헛소리하고 자빠졌어. 비 안 맞게 해주는 게 어디야 너 지금? 어?
뭐 확실하게 비는 젖지는 않겠다 뭐 이런 생각은 드는데요. 그렇지만 아, 여기에서 문제로 지금 발생이 되고 있는 투습성, 아, 두 가지 토끼를 다 잡은 그런 제품이 있습니다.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자, 그만하시고요. 자, 굉장히 지금 정신이 없거든요. 예.
어? 어.
자, 편의점에서 이 삼천 원짜리 이건 내려놓으시고요.
아, 삼천 원이라니.
예, 밑에 그냥 비닐떼기 거-, 대놓고 이게 뭐 하는 겁니까?
이걸로 우리 마대는 떼돈을 벌 거야.
자, 이전 제품보다는 뭐 아이디어는 참신해 보입니다만, 아, 습기도 차는 것 같고요. 예, 통풍도 잘 안 되는 것 같고, 그래서, 어, 고안해낸, 예, 신제품 있습니다. 네파에서 또 하나 만들어냈지요.
야, 방수되고 뭐, 뭐 된다고? 투습? 뭐 그딴 게 되는 게 있다고?
예. 예.
일로와, 이걸로 좀 맞자. 아유, 확 뺨때기를 찰지게 그냥 찰싹 한번 때려줄까?
저 방송에서 이런 식으로 폭력을 휘두르시고 이런
어? 야, 야, 그게 어딨니 그게? 어? 그런 게.
있습니다. 저 바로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겁니다. 자, 네파에서 만든 인터올 폴라 재킷.
야, 이거 옷 젖잖아 이거.
바로 예, 뭐 적셔 보시든가요. 이것은 절대
어,
그것만은 안 됩니다. 예, 새 거니까요. 자, 제가 입고 있는 바로 이 제품입니다.
이게 뭐?
네파에서 만든 엑스벤트 인터올 폴라 재킷. 들어보셨나요?
엑스맨.
기억력이 좀, 예.
아, 나, 어, 들어본 것 같습니다.
지난해 저희 내 맘대로 뉴스 일 회 때 소개를 해드렸던 제품이죠.
어.
자, 바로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제품이 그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근데 뭐 어디 그거 글자가 써 있어?
여기, 여기 써 있지 않습니까? 인터올 폴라 재킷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요. 고기능성 방투습 원단인 네파의 엑스벤트 소재를 사용을 했습니다. 탁월한 투습 기능과 최적의 방수 기능을 갖춘, 한마디로 숨쉬는 방수 재킷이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겠네요. 아, 기능뿐만이 아니라 제품 자체가 스타일리시하지 않습니까? 어떠십니까? 부럽습니까?
뭐 이게 물 안 들어가 이게? 어?
그럼요.
야, 분무기 줘봐 우리 코디. 어.
얼마든 뿌려보시죠.
리로드. 응?
예, 어떻습니까?
젖었지 너 솔직히. 차갑지?
요렇게 털어내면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깨끗한 상태가 유지가 됩니다.
어, 이게 나오는 거고.
자, 물이 묻었죠?
어, 아, 차가워 차가워. 아!
자, 어떻습니까?
헤드샷.
예, 안 입었습니다. 위에는.
나는 머리, 우리는 머리는 안 젖어. 안 젖어. 안 젖습니다. 어.
안 젖습니까?
어, 어, 아니?
젖을 텐데요. 자,
또 졌어.
자, 너무 낙담하지 마시고요.
또, 이거, 이거, 누가 개발했어, 이거, 이거, 야, 야,
그래도 저 완제품인데 그렇게 찢으시면, 저 이거는 아이디어 좋은데요.
이거,
왜?
헐크! 으아! 이거 개발한, 이,
예, 욕설은 하지 마시고요. 예. 자, 아, 그래도 이번 이 엄브렐라 그나마 좀 아이디어는 독창적이었던 것 같네요. 자, 아웃도어 그것이 알고 싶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이어지는 순서 네파 초대석 역시 재밌으니까 계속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저는 에, 다시 정리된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만 뿌리시죠.